이거. 자, 우선 여러분들 저 앞쪽을 한번 봐주십시오. 저 앞쪽에 보시면 육지가 끝나고 뚝 떨어져서 반들렉식 섬이 나타나고 있죠. 이 섬을 두고 바다의 금강산이라 불리는 해금강입니다. 육지에 있는 금강산을 한 폭의 그림에 담아서 바다에 둥둥 띄워놓은 것이하여 바다의 금강산이라. 자, 우선 이 해금강에는 우리 믿음이 두 개 있습니다. 우리 부처님도 있고 하나님도 있다 보니까 우선 부처님부터 한번 찾아보도록 할 테고요. 자, 우선 여러분들 저 위쪽으로 한번 올려다 주십시오. 저 위쪽에 올려다 보시면 계곡과 계곡 사이에 우뚜가니 솟아난 바위가 하나 보이죠. 저 바위를 두고 충남 논산에 있는 은진 미륵바위를 닮았다여 미륵바위라. 한 그루의 소나무가 미륵의 눈썹이요 눈을 지그시 감은 채 아래를 내려다보고 있는 모습이 미륵같이 닮았다여 미륵바위라. 우리 부모님들은 우리 자식들 잘 되라고 한번 빌어도 보시고, 우리 자식들은 우리 부모님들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라고 한번 빌어도 보십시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자, 이 미륵바위 보신 분들 오른쪽에 보시면 저 많은 바위섬 보이죠? 이 바위섬이 해금강의 관문을 지키고 있는 사자를 닮았다여 사자바위라. 저 사자바위는 나중에 여러분들과 같이 다시 한 번 더 보도록 할 테고요. 자, 이 절경 비경 여러분들 마음속에 잘 새겨가십시오. 이 해금강의 높이는 124m요. 바다의 수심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작년에 저 아시는 분이 바다의 수심 가르쳐준다고 내려가더만은 여태까지 올라오지를 않느네요. 그래서 이 선장도 바다의 수심을 잘 모르겠습니다. 에이고 안타까워라. 바다의 용왕님께서도 무심하시지. 자, 또다시 여러분들 저 앞쪽으로 한번 봐주십시오. 저 앞쪽에 보시면 깊은 계곡이 하나 보이고 지금 물이 들어가는 모습이 보이죠. 바로 저것이 이 해금강의 최고의 하이라이트 곳이라는 십자동굴이라. 여러분들이 바라보는 이곳이 동쪽이요, 저 앞쪽이 서쪽, 오른쪽이 북쪽, 왼쪽이 남쪽이 되겠는데, 오늘 안타깝게도 우리는 약간의 높은 파구를 하여 우리는 동쪽으로는 가볼래야 가볼 수가 없고 잠시 후에 남쪽으로 해서 이 해금강 십자동굴을 갈 예정입니다. 자, 가기 전에 오른쪽에 보시면 조그마한 계곡 보이죠? 이 계곡이 용 살다가 하늘을 성철하다여 용굴이요, 용이 하늘을 성철하면서 오솔길처럼 만들어놓은 것이 용트림바위라.
자, 이제 우리는 이 해금강의 최고의 하이라이트 코스라는 십자동굴을 한번 들어가 볼 텐데, 자, 우리 바깥에 계신 사장님, 사모님들 절대 바깥쪽으로 손을 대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곳은 위험성이 많으니까 안전에 꼭 협조해 주십시오. 조금 전에 우리 부처님을 찾지만은 자, 이제 하나님을 찾을 때입니다. 이 해금강 십자동굴은 우리 하나님이 직접 내려가지고 이 십자동굴을 만들어 놓고 왔다니까 우리 하나님을 믿는 분들은 이 안에 들어가셔서 기도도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런데 오늘은 좀 안타깝습니다. 파도가 너무 많이 치는 관계로 정확한 십자동굴은 보여드릴 수가 없겠습니다. 안쪽으로 가면 위험성이 너무 많기 때문에 나무 입구만이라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안타깝습니다. 우리나라의 바다의 하나뿐인 십자동굴이라 하늘을 가도 십자, 바다를 가도 십자로, 하늘을 가도 동서남북, 바다를 가도 동서남북이라.
하나 박으려고 해.
여러분들이 들어가니 보시면 저기요, 우와 죽인다.
아, 진짜 너무 신기하다.
아파파.
어떻게 이런 게 바닷속에서 솟아올랐을까?
아이고 사장님, 위험한 동굴에 들어가는데 자꾸 앞쪽에서 왔다 갔다 하고 어떡합니까?
<laughs> 어쩝니까? <laughs> 연재야. 아, 요게 십자동굴이야? 요렇게. 요렇게. 어. 어우, 야, 여기. 어우.
자, 오늘은 빠르게 좀 빠져나가야 되겠습니다. 파도가 많이 치는 관계로 빠르게 좀 빠져나가야 되겠습니다. 자, 이곳에서 나와 우리 하나님을 믿는 분들은 기도도 들어보십시오. 하늘의 영광이요 바다의 영광이라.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은 집에 있는 우리 아들, 며느리, 손자, 손녀들 잘 살게 해달라고 바다의 용왕님께 기도도 드려주십시오. 자, 빠져오면서 여러분들 백도리를 한번 보십시오. 백도리 보시면 까만 것은 홍합이요, 하얀 것은 백물, 노란 것은 흰 것은 부처님의 손바닥같이 생겼다요. 물속에 돌이라. 물속에 랑랑랑랑 거리는 것은 돌기염입니다. 다 우리 밥통으로 힘을 띄우는 것이고요. 자, 빠져오면서 오른쪽 성벽을 보시면 만불상처럼 생겼다요. 만불상바요. 왼쪽 성벽이 저편에 있는 처방것처럼 생겼다요. 처방것바이라. 그래서 성전에 기둥석이 이뤄진데 상상의 나래를 한번 펼쳐보십시오. 그리고 왼쪽을 보시면 조그마한 동굴 보이죠. 저 동굴이 시골에 있는 부방처럼 생겼다요. 부곡굴이요. 저 부곡굴 위에서 약수가 뚝뚝 떨어진다요. 약수 동굴이다. 원래 저 동굴도 파도가 잔잔하면 이 유람선 길이만큼은 들어갈 수가 있고, 작은 돛단배를 타고 들어가면 약 80m까지 들어갈 수 있는 곳이 바로 저곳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안타깝게도 저곳은 도저히 가볼래야 가볼 수가 없겠습니다. 파도가 너무 많이 치는 관계로 도저히 저곳은 들어가볼래야 가볼 수가 없습니다. 저곳에 들어가면 약수물이 떨어지고 있는데 저 약수물 한 방울 받아 먹으면 30년이 버틸 수도 있는데 오늘 여러분들한테 약수물 대접을 못하는 이 선장감도 안타깝습니다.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잡아주십시오. 이 해금강은 몇 번이요 몇 천년 몇 만년 대대로 내려오는 자연의 섬이고 푸른 물결 위에 떠있는 조그마한 아름다운 섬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자, 또다시 여러분들 저 앞쪽을 한번 봐보십시오. 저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울퉁한 솟아난 바위가 하나 보이고 그 바위를 두고 멀리서 바라보면 촛대처럼 생겼다 하여 촛대바위가 발음을 잘못하다 보면 촛대 촛대 하다가 촛대 하기도 있었다입니다. 저 바위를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가서 옛날 우리 아버님들이 장가가는 모습을 닮았다 하여 신랑바위라 머리에는 삼각을 벗기고 밑에 저런말을 타고 어젓하게 장가가는 모습을 그대로 닮았다고 그럽니다. 자, 이제 우리 앞쪽 부분도 한번 올려다보십시오. 네모 반듯한 얼굴함에 굳게 다문 입술 동그란 콧날 아주 잘생긴 신랑의 모습이 지금 오른쪽에 지나가고 있습니다. 원래 오른쪽에는 신부바위가 있었는데 맨 밑에 신부가 바람이 났는가 어디로 가버렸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 신랑이 혼자 외롭게 즐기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신랑바위 보시면 신랑바위 저 앞쪽으로 보시면 삼단바위 나타나고 있죠. 저 삼단바위 저 위쪽에 올려다보십시오. 그 바위를 두고 등대비 바위라, 이 지방 사람들은 이 바위를 두고 등남석이라. 옛날 우리 어머님들께서 시집을 가서 아들을 못 놓다 보면 친정으로 찾아와서 친정으로 와서 결혼하기 위해서 이곳에 와서 기도서 절대들이 갔던 아들을 정주를 왔다며 등남석이라. 동시 손자가 필요하신 분들, 아들이 필요하신 분들 후손 모시고 후손 이름을 던지시오. 비시기는 비시대 우측으로 들다 보면 딸들이 딸만 안 된다고 그럽니다. 이래도 아주 장수를 드려야 되죠. 그런데 요즘은 애쓰면서 드시는 분이 더 많습니다. 왜냐하면 요즘은 딸들이 더 좋기 때문에요. 자, 이제 이 성벽 끝나는 부분에 보시면 성벽결이 구멍이 뻘쭉뻘쭉 많이 나 있을 텐데 이 성벽을 두고 해골바위라. 죄를 많이 지으신 분들은 꿈속에도 이 해골이 나타나고 있다고 그럽니다. 세상을 살면서 죄는 안 짓고 살긴 했지만은 많은 죄를 짓고 살면 안 된다는 뜻이고요. 자, 저쪽 편에서는 깜빡이는 아니요 인생으로 있다 하다 말고는 길을 만들어주고 있고, 이것이 바로 정상산과 불리는 해금강입니다. 자, 저기 오른쪽에 보시면 다른 아내로 보이죠. 저 계곡이 해금강의 계곡에 만나서 도착하는 진짜 동물들을 똑똑 정도인데 이 지방 사람들은 저 계곡을 두고 생각지 정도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해금강 전체적으로 올려다보십시오. 전체적으로 올려다보시면 한자로 늘 관자처럼 생겼다여 산신강로 삼신봉이라 이 산신강 삼신봉 해금강에는 옛날 불로평화자가 쌓여 중국의 기생대가 동남동녀 500명을 이곳으로 보내서 신령들을 지키게 하여 이곳으로 보냈지만은 우리 동남동녀 500명은 물로처럼 크지 않고 이 해금강 절경을 들여다보니까 저들어 눌러 자락하는 종족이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이 해금강에는 500여 가지의 꽃과 식물들이 존재하는 것이죠. 자, 그렇게 저쪽 부분에서는 신랑을 보셨는데 자, 이제 신부가 보셔야 되겠죠. 신부가 어디서 나타나는지 잘 한번 올려다 보십시오. 오른쪽 저 앞쪽에 보면 바위섬 나타나고 있죠. 저 바위섬 제일 위쪽에 올려다 보십시오. 머리에는 푸른 노를 쓴 신부가 콧나비 오똑한 신부가 저쪽 편에 있는 신랑을 부르는 모습입니다. 신랑 신랑 내 영감 어디 있노 하면서 불러보지만은 우리 저쪽 편에 있는 신랑은 우리 물동료 타고 오신 아가씨들한테 반하여 우리 아가씨들 생각에 멍청하게 북쪽을 바라보고 있는 모습이었죠. 자, 이 신부바위는 보는 각도에 따라 다 틀리다고 그러는데 옆모습을 보시면 수평선의 동동떠다니는 옛날 똑담배를 하나 닮았다여 똑담배 바위요. 이 똑담배 바위 정상 위쪽에 올려다보시면 선녀가 화장을 하여 두 손을 턱 밑에까지 곧게 모은 채 동쪽을 보고 기도를 드리고 있는 모습을 닮았다여 선녀바위라. 이 바위는 보는 각도에 따라 아주 좋은 계곡이 잘 표현되어 놓은 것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맨 처음 봤던 사자바위가 저 앞쪽에 물속에서 머리말 놓은 채 으르렁하고 있는 모습이 사자를 닮았다 하여 사자바위라. 그런데 우리 저 사자바위 모양을 한번 올려다보십시오. 이빨 하나가 툭 튀어나와 있죠. 옛날 옛적에는 저 이빨이 세 개였는데 오랜 나이를 드시다 보니까 이빨 두 개는 홀라당 빠져버리고 남아있는 저 이빨마저 빠지고 나면 틀니라도 해드려야 될 텐데 돈은 없고 큰일 났대요. 저 사자바위 보신 분들 사자바위 옆쪽 네모 반듯한 바위 방석위에 조그마한 문제 같은 나무가 하나 보이죠. 저 나무를 두고 이 해금강의 최고의 꽃이라는 천년송이라 저 천년송의 나이테를 부산대학교 지질학 교수님이 검사한 결과 약 1300년을 살았다고 그럽니다. 자, 저 천송의 마지막으로 환해사 명성제교 행간자강을 마치겠습니다. 자, 여러분 행간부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가져간다. 그림자도 철철 내립니다. 자, 이제 우리 바깥에 계신 사장님, 사모님, 이제 안쪽으로 다 들어와 주십시오. 자, 이제부터는 바깥에서 한 번이라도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안 되니까 여러분들 안쪽에서 감사하고 기도를 올려주시고, 자, 안쪽에 들어주시고, 나발이 파티 마시고 먼저 주시면 우리합니다. 그런데 양심은 또 주셔야 되겠죠. 자기 자리에 좀 앉아주십시오.